보인다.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인다. 숨었니? 어디 있을까? 어디로 숨었을까? 어디 있을까? 어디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. 어디 있을까? 어디 있는지 못 찾겠네. 어디 있을까? 여기 있네!
들켰다.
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인다. 숨었니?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인다. 숨었니? 어디로 숨었을까, 이번에는? 이번에는 어디로 숨었을까? 이쪽 방에 있을까? 뭐야, 안 숨었어? 어?
아니, 아직 무슨.
아직 못 숨었어? 그럼 아빠 다시 나갔다 올게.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일라. 숨었니? 꼭꼭 숨어라. 어디 갔을까? 어디서 소리가 들리는데 여기 옷장에 있나? 여기 옷장에 숨었을까?
엄마, 아빠 봐봐.
어?
그래, 안 돼.
어디 숨었을까? 여기 2층에 숨었나? 어허, 어디로 갔을까? 이건 뭐지? 응?
아빠 나야.
이거 누구야, 이거? 어? 이거 누구야? 어? 이건 누구야, 이거?
아빠 봄이.
봄이었어?
응. 아빠 엄마 내 모자 재밌다.
아.
아빠, 내가 이제 2층에 숨어.
안 돼, 위험해. 2층 그만하자. 꼭꼭 숨어라. 다 숨었나?
네.
다 숨었어?
네.
찾아도 되나?
네, 김부만 줘.
찾을까? 근데 찾아도 되냐 그럴 때 대답하면 어떡해?
여기
여기 소파인데, 아유 피곤하다. 쌤이랑 봄이가 어디 갔을까?
여기야.
응?
아니.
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여기 숨었네.
맞다.
이제 좀 쉬자.
내가 술래할게.
네가 술래한다고?